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저희 가게에서 <clears throat> 지금 다육이들이 있는 가게에서 <clears throat> 있는 다육이들을 소개해 어느 정도 자랐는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이제 점심 좀 지나고요. 온도가 19도예요. 아무래도 이제 웃자람이 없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여기 이렇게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 그래도 조금 <clears throat> 물이 조금씩 들어가면서 이렇게 웃자람이 있는 아이들도 보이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잘 <clears throat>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clears throat> 여기 창문을 좀 열어줬답니다. 너무 지금 사실 창들이 지내기에는 18도. 창문을 열어주니까 온도가 지금 많이 떨어지네요. 저는 좀 춥지만 좀 잠깐 창문을 열어놓고 이 아이들 바람 좀 쐬고 환기 좀 시키고 그리고 좀 이따가 이제 닫아줄까 합니다. 제가 엊그저께 이렇게 하엽진 아이들이 많이 있어서 하엽진 거 정리 좀 하고 그리고 물을 <clears throat> 케첩병으로 좀 이렇게 둘러가면서 조금 밑으로 물이 나올 정도는 아니고 위에 뿌리가 스며들 정도로 그렇게 물을 한 바퀴 돌려가면서 줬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물 반응을 봤더니 아이들이 그래도 대체적으로 그 물을 많이 흡수한 것 같아요. 처음에 이렇게 만졌을 때는 이렇게 흔들흔들 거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거는 없어지고 아주 좀 많이 단단해졌어요. 그만큼 물을 준 게 뿌리에 많이 흡수가 됐다는 거죠. <clears throat> 다들 짱짱해요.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처음에 데려왔을 때보다는 아이들이 많이 조금씩 <clears throat> 이렇게 좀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여기 창가에는 한 40개 정도? 지금 여기가 20개, 한 4, 50개 정도 되네요. <clears throat> 이게 오드리 헵번이래요. 오드리 헵번. 창금부지, <clears throat> 마리아 백금.
요 아이들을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비닐하우스에다가 옮겨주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요 가게에서는 다육이들이 자라기에는 적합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가게에다가 다육이들을 진열을 안 해놓는데, <clears throat> 비닐하우스에 놓을 공간이 없어서 우선 여기다 놨거든요. 사실 그나마 여기는 <clears throat> 창가 쪽이라 낮에는 햇빛이 좀 많이 비치고, 그리고 이렇게 창문을 열어줘서 <clears throat> 잠시나마 환기를 시켜줄 수 있지만, 문제는 <clears throat> 카운터 앞에 그 아이들이 또 있잖아요. 그 아이들이 문제랍니다. 여기가 카운터 앞에 이렇게 임시적으로 이렇게 놨는데, 여기는 햇빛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고 또 환기도 그렇게 시켜줄 수도 없고, 그러니 이렇게 웃자랍니다. 이렇게 웃자라고 잎들이 이렇게 떨어져요. 네. <clears throat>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 시급해요. 지금 빨리 그쪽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을 주긴 하는데 주면은 이렇게 웃자라고 또 이렇게 또 마른 잎들이 보이는데 또 이렇게 잎들이 또 떨어지기도 하고. 이게 원종 복랑금. 얘는 <clears throat> 이렇게 데려왔을 때 이렇게 늘리려고 그 다육이를 늘리려고 이렇게 하나씩 심어줬더라고요. 근데 저는 요 네 개를 같이 한 화분에다가 심어줄까 지금 생각 중이랍니다. 요거는 금은 아니고 원종, 아니 복랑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여기도 여기 데려왔을 때는 이게 각 하나씩 심어져 있던 거 제가 이제 이렇게 세 개를 같이 합식을 한 아이고요. 요 미인도 이것도 한 화분에다가 이제 합식을 성미인, 홍미인, 이미인 이렇게 합식을 한 아이고, 여긴 도로시. 제가 이거는 제가 별 관심이 없거든요. 별. 근데 이것도 각각 하나씩 심어져 있던 거 제가 이렇게 헬무티, 도로시, 아우캠피에 이렇게 돼 있는 걸 하나씩 이렇게 같이 합식을 했고요.
그리고 이거 보면 얘가 레오파드 금인데 상태가 좀 안 좋아요. 브레이브 철화도 이 웃자란 거 다 잘라서 이렇게 적심을 했는데 아무래도 햇빛을 못 받으니까 이렇게 다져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라울도 여기 미파, 희성도 분갈이를 새로 해줬는데 지금 이렇게 자라나는 아이들은 약간 웃자람이 보이죠? 얘는 <clears throat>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 그 다음에 을여심, 을여심도 이렇게 화분에 비해 굉장히, 자꾸 제가 굉장히란 말을 잘 쓰네요. 화분에 비해 아이가 너무 화분이 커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맞는 작은 이렇게 롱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아니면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이 을여심을 더 구입을 해가지고 같이 합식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적심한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창은 잎꽂이가 힘들다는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해봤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밑에 있는 아이들, 밑에 있는 아이들, 얘는 링고스타, 링고스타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었는데 거기는 그 아이는 이제 큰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작은 그 풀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줘서 창가 쪽에 이제 진열을 해놨고요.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만 빨리 비닐하우스로 자리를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창가 쪽 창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성형, 그 다음에 비안트. 비안트는 여기 끝에 이렇게 손톱이 빨갛게 나오는 게 이제 매력이죠. 비안트. 그리고 아마빌레. 얘는 다나인가? 다나. 네, 골드 마운틴 아이든. 슈트림. 얼마 전에 소개했을 때보다 조금 더 자랐나요?
슈타로, 슈타로. 그 다음에 핑크로즈, 핑크로즈. 제가 안 키웠던 창들이 참 많아요. 도감마리아는 제가 있죠, 위에. 체리로즈, 그 다음에 황진이. 좀 막 비싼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요. 황진이. 그리고 여기 작은 아이들 이렇게. 이건 작은 풀분이랍니다. 이건 이거보다 큰 아이들 이렇게. 골드 마리아, 핑크 시타로금. 요 아이도 이제 적심한 아이라 이게 흔들리지 말라고 제가 이쑤시개로 고정을 해줬어요. 그리고 간츠비, 환엽 야생 마리아 금이래요. 가이폴. 얘는 코코 샤넬, 코샤넬. 얘는 피델리오, 피델리오 칸, 피델리오 칸. 얘는 벨카스, 슈베트라. 그 다음에 탈론, 코랄. 그리고 얘는 산타마리아, 산타마리아. <clears throat> 실비아. 그 다음에 디나. 마리아 호피펄금, 마리아 호피펄금. <clears throat> 트리멘트. 그 다음에 나폴레옹, 나폴레옹, 화이트 마리아, 화이트 마리아, 칸토스, 칸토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독도, 독도. 요 시커먼 거는 벌레 아닙니다. 세라, 세라 여기 자구도 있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피카트로 환. 이렇게 제가 가게에서 이렇게 창을 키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 우선 환기시키려고 창문을 열어놨으니까 한 조금 있다가 창문을 닫고 닫아줄 거랍니다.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